안녕하세요 여러분, 팔 화로 찾아온 신박네일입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제품을 소개해드릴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사라센 슈퍼 홀로그램 파우더와 사라센 그라데이션 툴입니다. 더워지는 날씨에 이번 여름을 맞아 톡톡 튀는 네온 컬러에 한층 더 시원해 보이는 슈퍼 홀로그램 파우더를 더해줘 블링블링하게 네온 홀로그램 네일로 시선 집중! 먼저 소개해드릴 사라센 슈퍼 홀로그램 파우더는 손톱 위에 무지개 빛깔과 같이 오묘한 컬러를 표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클리어한 손톱 위에 파우더를 더해줘도 백 점! 또는 쨍한 컬러 위에 파우더를 더해줘도 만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라데이션 툴입니다. 스틱 형태여서 손에 묻어날 일도 없고 그립감도 짱짱! 팁의 모양도 한쪽은 끝부분이 뾰족한 만두 모양, 다른 한쪽은 끝부분이 매끈한 찐빵 모양, 만찐두빵! 스펀지 팁도 넉넉하게 네 개씩이나! 다양한 방법으로 홀로그램을 표현할 수 있어 아주 유용하답니다. 그럼 이 제품을 이용한 네온 홀로그램 네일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보러 가볼까요? Go go! 베이스젤을 바른 후 원하는 컬러를 얇게 one coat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컬러젤을 two coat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원하는 컬러의 농도에 따라 three coat은 선택! 노나이프 탑젤을 손톱 전체에 발라줍니다. 파우더 작업을 위해 이경화 젤이 남지 않는 노나이프 타입의 탑젤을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그라데이션 툴을 이용해 홀로그램 파우더를 원하는 만큼 꼼꼼히 밀착시켜 문질러 줍니다. 이때 꿀팁 하나! 유지력을 위해 파우더를 꾹꾹 눌러서 밀착시켜 문질러 주세요. 더스트 브러쉬를 이용해 파우더의 잔여물을 털어내고 클리어 젤을 손톱 전체에 발라줍니다. 클리어 젤로 오버레이를 해주면 유지력이 길어진답니다. 마지막으로 탑젤을 발라주면 끝!
짜잔! 완성! 너무 간단하고 쉽지 않나요? 이제 나도 쉽게 청량감에 유니크함까지 더해진 네온 홀로그램 네일 할 수 있어! 이 두 가지 제품을 이용해 시선 집중되는 아트 해보자고요. 그럼 다음엔 더 신박한 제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